네, 방송 켰고요. 자, 70레벨 달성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토비 8줄 만들어 왔습니다. 이게 6줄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줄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아, 맞다. 명대사 쇼츠 봤는데, 네네. 그 말죽거리 잔혹사? 처음에 꽹과리 한번 치고 땅따당. 야, 이 개새끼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맞아, 올라와요. 날콩님, 내가 당연하게 옥상으로 따라와. 병신 그거 아닌데 크크 라고 하려고 했는데 어? 뭐야 이 새끼 어떻게 알아? 좀 시무룩한 느낌이 풍겨지는데? 이거요. 얘기를 나누. 오! 망지! 망지 떴습니다. 풀판입니다. 저분 전에 봤지 않나? 아닌가? 아, 내가 화장실에서 봤구나. 에휴 씨발. 나 메레나면 훈지해주냐? 네, 훈지해줄게요. 여기 서우님 주려고 여기 목비 2개 먹어놨거든요. 이거랑 전방, 네, 전방 하나 아까 먹었어. 이거 드릴게요. 미친놈. <laughs> 주기 싫다고 말해. 아니야, 이건 줄 수 있어. <laughs> 이건 줄 수 있대. 그걸 묻는 게 아니잖아. 진짜 싸대기 마렵네. 바로님 이벤트 당첨되셨는데 주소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대사가 온다고?
A few moments later.
네네, 날콩님. 아공 한 장 샀어? 이거 발라보고 실패하면 그대로 파는 게 낫잖아요. 그치 그치. 첫 작이 제일 중요하죠. 첫 작 실패하면 그냥 과감하게 포기해. 대리작 해달라고요? 딱 한 장은 뭐 해드릴 수야 있겠는데. 알겠습니다. 다녀올게요. 됐다. 자, 일단 시청자분 계정 접속했고요. 이번엔 시청자분께서 대리 컨텐츠 맡겨주셨는데, 자, 흑갑충 3상이고요. 3상 노작 흑갑충 왜 맡겨주셨냐? 1작을 위해서 맡겨주셨는데, 네, 아공 60%. 자, 오로지 저에게 맡긴다고 하셨는데 한번 그 바람대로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떨리고요. 일단은 위치는 단 한 번이니까 이거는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콩님 지금 보고 있나요? 숨 참고 있어. <gasps> 자, 이번에 강화를 해볼 곳은 바로 여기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니, 왜 와? 자, 일단은 재물 한번 볼게요. 뭐가 있는지. 주문서를 볼게요. 방방, 하방. 일단은 네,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세팅을 일단 할게요. 각 맞추고요. 각 맞출게. 단 한 번뿐이니까. 자, 일단 장비 바꿔 껴주고요. 이제 가볼게요. 수술대 올렸고요. 무릎 꿇겠습니다. 잠시만요. 가볼게요. 시청자분의 삼상 흑갑충 노작이고요. 한 장 맡겨주셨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습니다! 눌렀어! 눌렀고요. 자, 침착하게 채팅 쳐줍니다. 갑니다. 이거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일단 마을기한 타고요. 소리만 듣는다고? 알겠습니다. 갑니다. 야! 아, 진짜 축하합니다. 이제 아공 6장 구해와서 다시 맡겨볼게요. 일단은 네, 축하드리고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축하해요. 보자, 올려보자 한번. 주문서가 한순간 빛나더니 신비로운 힘이 그대로 아이템에 전해졌습니다. 이때 존나 떨었어. 1, 2, 3, 3, 4, 5, 5, 6, 7. 자, 두 번째 시청자분 계정 접속하고요. 하, 제발 진짜. 한층 한층 내려갈수록 너무 떨린다. 이거 정상이냐? 체르노빌 지하 들어가는 기분. 나 진짜 너무 떨려. 저도 많이 떨려요 진짜. 시청자분 거다 보니까. 일단은 세팅 먼저 하겠습니다. 진짜 대박 쳐주면 내가 아니야 날콩님 그런 거 바라진 않고요. 그냥 마음만 받겠습니다. 아직 결과를 모르니까. 망해라 망해라. <laughs> 자, 일단은 반갑습니다 여러분. 시청자분 계정이고요. 삼상 흑갑충 60% 1작 붙었고요. 업햇 6 남았는데 여기 시청자분께서 아공 60% 6장 이렇게 구해 오셨습니다. 일어나서 무릎 꿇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무릎 꿇을게요. 진짜 경건한 마음으로 세팅 완료했고요. 갑니다. 일단 1작, 두 번째 작. 아, 씨발! 자, 가볼게요. 현재 1승 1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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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승 1패입니다. 실패 확률 40%. 하지만 성공 확률 60%. 3승 1패 043 흑갑충입니다. 아직 모릅니다. 자, 4승 1패. 현재까지 괜찮아요. 아, 잠깐만. 아니, 손이 존나게 떨리는데? 5승 1패입니다. 끝맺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은 소리 끄고 무반주로 할게요. 49 되길 바랬는데 진짜 소몸에서 2억 5,900만? 2억 5천짜리? 네, 일단은 이렇게 대리작 해서 5작 띄었고요. 047 이렇게 5승 2패 마무리하고요. 솔직히 말해서 6작은 될 줄 알았어요. 네, 6작은 될 줄 알았는데 이게 60%가 어렵네. 더 잘 띄워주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진짜. 일단은 네, 나가볼게요. 이렇게 컨텐츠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콩님 치즈 5만개 감사합니다.
어?
어제 강화해줘서 고맙다. 오늘은 방송 오래 해보자.
어? 어? 아니 뭘 후원을 해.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5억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날콩님. 저는 당연히 해드렸을 뿐이고 더 열심히 해서 같이 열심히 해서 올라가보자. 건실하게 사냥해서요. 직작은 하지 말자고. <laughs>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